이번 문제는요, 고1 2015년 9월 22번 변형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어법 문제니까요, A가 들어가 있는 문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asking과 asked, 이건 뭘 묻는 거죠? 분사를 묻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분사 알고 계신가요? 분사에는요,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 붙은 격이고요. 과거 분사는 우리가 pp라고 말을 하죠. 분사는 대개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서요. 꾸며주는 명사와의 관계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그 꾸며주는 명사가 question이고요. 그럼 얘들아, 우리 이 question이라는 건 질문이잖아요. 질문이 요청합니까? 질문이 요청됩니까? 질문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요청이 되겠죠. 그래서 asked라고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year ago를 빼고 나면 여기에 by가 나왔죠. 그러면 물어보는 행위자가 뒤에 나왔잖아요. by하고 행위자가 나오면 우리는 수동을 띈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순진한 질문을 생각해 보자. 근데 받은 질문이죠. 아들에 의해서. 근데 아들이 누구에게 했어요? 아빠에게 했던 질문인 겁니다. 되셨죠? 누가 자동차 만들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B를 봤는데요. 선생님, B도 그럼 똑같이 동사에 ed가 붙고 ing니까 얘랑 똑같이 분사 문제 아닌가요? 싶죠. 여기서 조금 추가됩니다. 자, 얘들아, 동사에 ed가 붙어요. 그러면 우리는 과거 분사일 수도 있지만 과거 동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죠. 그죠? 그러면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 분사는 형용사고 과거 동사는 동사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로만 결정할 수가 있죠. 그러면 요게 분사 구문이니까 빼고 보면, 자, 그 아빠는 말했다. 그의 아들에게 that절을 말했는데 that절도 새로 문장이 시작되기 때문에 주어가 여기 나옵니다. 칼 벤츠가 어떻게? 자동차를 만들었어 라고 말했다가 되는 거니까 that절 속 안에 동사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동사를 넣어주셔야 돼요. 즉 얘는 과거 분사가 아니라 과거 동사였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C를 한번 봤는데요. C의 who냐 whom이냐를 묻고 있네요. 자, who와 whom은 두 개 다 관계대명사를 얘기하는 건데 얘를 구분하는 문제는요. 당연히 앞에 사람이 나올 거고 사람이라는 선행사 명사가 나올 거고요. 얘 두 개 다 고를 때는 뒤만 보시면 돼요. 자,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주어가 없어야 돼요.
Whom 같은 경우에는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 보니까요. invented라고 해서 발명했다라는 동사가 나와요. who와 whom 바로 뒤에 문장이 새로 시작한다고 보실 때 그때 주어가 안 나온다라는 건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정답이 몇 번이 되느냐라고 해서 다시 봤더니 질문은 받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선 동사로 쓰였고요. who가 돼서 정답은 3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됩니다.